안녕하세요. 미 의회에 난입한 그 극좌파 폭력단체인 안티파가 언제 또 나타났었냐 하면요. 홍콩 시위 때 폭력 시위를 이끌었던 그런 중국 공안과 같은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폭력단체를 이용해가지고 지금 한 4명, 어떤 뉴스에서는 5명까지 인명을 살상하니까 그 공화당 측에서나 미 의회에 있는 그 소속된 의원들이 빨리 이 사태를 수습해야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일종의 압력을 넣었다고 생각하고요. 미 의회 사태가 일어나기 바로 전에 조지아 상원의원 선거에서 이렇게 바이든 곡선이 나타났는데요. 이것은 공화당 후보가 앞서 가다가 갑자기 민주당 후보가 점프해가지고 올라가는 그런 상황을 통계상은 나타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바이든 곡선이라고 <laughs> 그럽니다. 근데 이런 곡선이 또 나타나서 상원의원에서 민주당 의원을 당선시킨 거죠. 그래서 수치상으로 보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CNN의 생방송에서 그대로 나왔다고 그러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래플러라는 이 공화당 즉 표를 보세요. 이게 150만 정도 되잖아요. 근데 오른쪽 보면은 갑자기 줄어들어요. 얼마로 줄어드냐면 140만 9천. 140만 9천. 예, 이렇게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줄어들고 반대로 미국 민주당 사람의 표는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부정선거 이미 숫자로 확인되는 겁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그 펜스 부통령이 꼼짝을 못하고 미 의회에서 그 당선을 바이든이 당선했다 이런 것을 선언했냐면요. 제 앞선 동영상에도 바이든은 친중적인 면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특히 중요한 것은 미 의회를 쥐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무엇으로 이렇게 위협을 하냐면요. 이것은 린 우드 변호사가 말한 건데요.
대법관들이 소아성애를 했다는 거예요. 그 동영상을 자료로 가지고 있고 그것을 가지고 위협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겼다고 하면 안 된다라는 위협을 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전혀 다른 데서 또 이 펜스가 여기 연루됐다. 즉 소아성애 뭐 그런 쪽으로 연루됐다라고 린우드 변호사가 한번 발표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동영상을 가지고 위협을 가한다는 것이죠. 그뿐 아니라 낸시 펠로시 아닌가요? 낸시 펠로인가요? 그 여자에 대한 것도 동영상이 충격적인 걸 가지고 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나타난 뉴스를 보면은요, 펠로시가, 그죠? 낸시 펠로시죠. 앞에서 누가 잘못 썼나 봐요. 펠로시가 만약에 트럼프가 자신의 사무실에서 나가지 않는다면 그러면 탄핵을 할 거다라고 위협을 가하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트럼프에게는 페이스북에 사용 못하도록 그렇게 밴이 지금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참 미국 선거뿐 아니라 그 과정을 보거나 그 이후에까지 결과까지 진행되는 걸 볼 때 진짜 이건 어처구니가 없다 이런 걸 알 수 있죠. 근데 <clears throat> 이 배후에는 물론 중공 중심으로 세계 통제를 하겠다라는 어마무시한 힘이 존재하고 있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지난 4월 미국으로 망명한 앤리멍 박사가 우한 바이러스는 그 전파력이 굉장히 놀랍게 빠르고 그리고 변이 속도도 굉장히 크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뭐라 그랬냐면 공산당을 해체시키지 않는다면 그들이 또다시 새로운 바이러스를 계속 준비를 해가지고 퍼뜨릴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중공을 해체시켜야 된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이죠. 해체되지 않으면 인류가 상당히 계속적으로 지금 바이러스로 괴로움을 당할 것이다. 그런 말을 했어요. 근데 흥미롭게도 <clears throat> 지금 2021년이 마오의 그 혁명이 딱 주기가 100년이 되는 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예언가들은 중공은 이제 파멸의 쪽으로 갈 거다라는 거를 막 예언하고 있다고, 망한다는 거죠, 중국이. 그런 예언을 막 했다고 그런 자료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것이 어떻게 실행될지는 모르죠. 그죠? 근데 상황이 이 정도까지 돼서는 글쎄 이게 한 나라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다 연결고리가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한국의 세계 통제와 세력이 그 지지율 조사를 해가지고 막 윤석열을 띄우고 떨어뜨리고 막 지멋대로 하잖아요. 그것은 이제 제가 앞선 동영상에서 그 언급했듯이 한국의 언론기관, 제일 중요한 게 조중동 모두가 그 사돈관계로 얽혀 있고 그것은 삼성 손 안에 있다는 것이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삼성이 제일 가까운 것은 바로 영국이란 말이죠. 영국의 세계화 세력인데 그 영국계의 지지율 조사 기관 전 세계에 뻗어 있는 것이 엠브레인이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대기업에 대한 여러 가지 뭐라 그러나요? 지지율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아무튼 호감도 뭐 이런 걸 조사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지금 엠브레인, 케이스댓, 코리아 리서치, 한국 리서치 공동조사를 NBS 조사라고 한다면서 이 조사에는 결코 허경영 씨를 넣지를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상한 거죠. 허경영 씨는 그래도 보수적인 사람인데 세계 통제화를 반대하는 사람이라는 셈이죠. 세계화를 한국 중심으로 하려고 그러는 면이 있잖아요. 근데 아무튼 전 세계를 그렇게 통제화한다는 것은 반대하나 봐요. 그러니까 이런 NBS 조사에서도 허경영 씨를 넣어주지 않는 것이죠. 이런 조사 아무리 해봐야 그것은 일종의 여론조작이라고 밖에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이들이 과연 무엇을 지금 하고 있는가? 그것은 제가 이미 한번 언급했듯이 이들의 목표는 동성애 페미를 선전해가지고 인구 축소를 하겠다라는 것이고, 이것은 이제 외노자 이민을 굉장히 추진을 해서 일종의 피를 혼혈시킨다라는 것이 목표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중산층을 없애고 극상층 1%의 지배층과 나머지 노예 사회를 꿈꾸는 로보트식 노예 일개미들을 만드는 그런 사회를 꿈꾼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제 문재인 집권 때 왜 집값이 폭등했냐? 그것은 바로 이 중산층을 없애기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 성땡땡자 그 문제 때문에 차별금지법을 발의해서 지금 통과시키는데 여야의 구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발의만 되면 이건 통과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누가 강력하게 추진하냐면 사실은 그 배경에는 세계 통제와 세력, 인구 축소를 원하고 세계를 단일화시키려고 그런 세력이 지금 배후라는 것이고, 그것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것이 또한 한국의 카톨릭이고 또 로마 교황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백신에 대해서 미국에서 여기 영어자 보시면 알겠지만 뉴욕에서나 플로리다에서는 그 백신, COVID 백신을 맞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즉 그 의료 인력의 상당수가 이 접종을 거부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백신의 3분의 2가 사용되지 않고 있다고 그래요. 미국의 예입니다. 그래서 뉴욕에서 뭘 생각했냐면, 뉴욕은 상당히 진보적인 데거든요. 그러니까 좌파가 득실거리는 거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백신을 공급받은 이후 일주일 내 접종하지 않으면 벌금을 물리겠다. 그리고 앞으로 백신 공급을 제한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 top level에 있는 사람들이 백신을 안 맞는다고 그러잖아요. 그거는 이미 제가 다른 동영상에서 언급을 했는데, 심지어는 빌 게이츠 가족도 받지 않고 본인도 맞지 않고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파우치 박사도 거짓말로 맞고 뭐 이런 거 실질적으로는 안 맞고, 즉 그만큼 몸에 안 좋은 게 들어있다는 걸 스스로 입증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상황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요즘 세대를 이렇게 보면 볼수록 과거에 그 조선시대에 그 굉장히 그 일본이 강점했을 때는 한국 역사를 많이 바꿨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조선시대도 뭐 당파 싸움이나 하고 아무것도 한 게 없고 막 이런 식으로 묘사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그렇지 않다고 저는 보게 됐어요. 요새 들어서. 그래서 세종 때의 그 여성 문제 다룬 것, 또 노비에 대한 그 인간적인 대우, 또 그런 것들을 이렇게 쭉 볼 때, 그리고 500년이라는 왕조를 그 지탱하고 있다는 것은 전 세계에서 굉장히 드물다 그래요. 거의 없다 그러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성군 정치로서 그 많은 사람들이 거기 상태에 있는 것을 오히려 그 긍정적으로 봤다는 것이죠. 그래서 역사를 다룰 때는 어떤 관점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제가 최근에 개인적으로는 저는 조선시대 역사를 이렇게 상당히 많이 훑어보면서 참 배울 점이 많구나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가지 제가 관심을 가졌던 게 뭐냐면 왜 한국에는 2층 집이 없을까 그런 거 궁금했었는데 고려시대까지만 해도 입식 생활을 많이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고구려 무용총에 있는 벽화에도 입식 문화, 식탁 문화 이런 게 일반적이었는데 온돌이 일반화됐잖아요. 한국은 특별히 춥고 그러니까. 그래서 1600년대에 지어진 건물들에는 2층 건물이 점차적으로 사라지게 된 거라고 그럽니다. 왜냐하면 온돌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2층에 올릴 수가 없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그 다층의 건물이 점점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 굉장히 흥미롭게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은 문화적인 이런 변화라든가 이런 것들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요. 안녕히 계세요.